안녕하세요, 없대연봉입니다. 더솔져스 사 화 리뷰 시작할 거예요. 삼 화 마지막 부분에 팀별로 나눠가지고 산악행군을 시작을 했죠. 아직 일 구간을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일 구간에 장애물이 나타났는데요. 설명을 듣기로는 사십 킬로그램 타이어를 메고 턱걸이를 삼십 개를 당겨야 된다는데 일 관문부터 상당히 난해한 관문이 될 것 같습니다. 사 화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자, 모든 팀이 다 들어와가지고 이제 턱걸이를 하는데 저거는 산악행군 때문에 체력이 떨어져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체력이 아주 좋아도 어? 완충이어도 어렵습니다. 와, 저게 가능한가? <laughs> 와, 와, 진짜 대단하다. 와, 진짜 무슨 저런 괴물이 다 있냐. 와, 사십 킬로그램 타이어를 메고 턱걸이를 이 스물두 개를 했어요. 물론 산악행군을 이제 군장을 안 매서 체력 비축을 했다고 하지만 체력이 완충이어도 타이어 <laughs> 턱걸이 이십이 개 하는 거는 정말 힘들거든요. 대단합니다. 자, 모든 팀들이 턱, 타이어 턱걸이를 다 통과했는데요. 각 팀마다 역시 우리 특전사 선후배님들이 다 활약을 해주셨습니다. 팀마다 지금 특전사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잘해요. 제가 삼 화 리뷰를 하면서 요원들이 퍼지면 순위를 뒤집기 힘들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런 장애물에서 순위 역전이 가능한 상황들이 발생을 하네요. 이 경기는 끝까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모든 팀들이 다 일 구간을 통과했고요. 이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근데 제가 삼 화에서 봤을 때는 이 구간이 가장 경사가 심한 코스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일 구간에서 퍼졌던 두 팀이 있었는데 그 팀이 여기서도 지속적으로 그 체력 저하가 나타날지 아니면 새로운 팀에서 또 새로운 문제가 생길지, 이 구간이 가장 행군의 경사가 가장 크거든요. 이 구간에 들어서자마자 네 팀 모두 아무런 대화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데요. 실제로 저도 현역 때 힘든 산악 행군을 했을 때 저렇게 아무런 진짜 농담조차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숨 쉬는 것만으로도 벅찰 정도로 숨이 가파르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인데 옛날 생각이 많은, 많이 나는 장면이에요. 어, 제가 군생활했던 칠 여단에서는 어, 그 당시에 정말 악명 높은 여단장님이 부임을 하셨어요. 그때가 이제 공칠 년도, 공팔 년도쯤이었는데 그때는 그 여단장님 때문에 <laughs> 칠 여단은 정말 지옥의 여단이었습니다. 왜 그랬냐면요. 아, 이유는 제가 더솔져스 편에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어, 제가 원래 촬영하고 있던 그 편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유는 생략하고, 아무튼 그 여단장님 덕분에 칠 여단은 지옥의 여단이 됐었습니다. 한때. 그때는 시-, 사실 저 무장행군을 밥 먹듯이 했어요. 저희 대대뿐만 아니라 칠 여단에 속해 있는 모든 대대가 참 진짜 다 지옥의 맛이었을 겁니다. 그때가 많이 생각나는 장면인데요. 진짜로 그때는 저렇게 매일매일 행군을 했었죠. 그 저게 다 평가였거든요. 오르막길 걷다가 평지가 찾아오잖아요. 그때는 이 막혔던 숨이 팍 탁 트입니다. 진짜 저 평지 내리막은요, 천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조달 후배님이 갑자기 치고 올라갔어요. 먼저 미션을 확인하겠다라고 했는데 역시 아직도 체력이 남아있는 거죠. 두 번째 장애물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보여줬는데 삼 점 오 미터의 장벽을 극복하라는 겁니다. 어 근데 일 구간 장애물이 너무 빡세서 그런가 이거는 안 힘들어 보이는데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와, 나 이 팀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호흡도 착착 맞고요. 아, 그만큼 능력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제 동기 범석이와 이창준 팀장님이 하드 캐리 하고 있는데, 아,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로. 사실 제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할 말들이 많아요. 이제 현역 때 활동했던 그런 장면들, 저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특전사 출신 에이스가 두 명이나 있다 보니까 너무 멋있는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범석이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연스럽게 알파팀을 응원하게 됩니다. 알파팀이 가장 <laughs> 센 것 같거든요. 가장 먼저 이 구간 장애물을 다 통과하고 출발을 합니다. 그동안 체력을 비축했던 이창준 팀장님이 이 구간에서 가장 힘들어했던 추부연 씨한테서 군장을 받아가지고 출발했어요. 저렇게 되면 추부연 씨도 부담이 훨씬 줄게 되고 이창준 선배님은 비축했던 체력을 이제부터 발휘하면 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 구간은 이 구간에 비해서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던 걸로 보이거든요. 아주 무난하게 통과할 것 같습니다. 이번 편에서도 어김없이 고인호 씨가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 군장이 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예요. 저도 현역 때 제가 맸던 군장 중에 가장 무거웠던 무게는 육십사 킬로그램까지 메고서 칠 박 팔 일 동안의 작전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진짜 무겁거든요. 빠르게 행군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전술작전을 하면서 이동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산속에서 아주 천천히 느린 속도로 이동을 했지만 육십 킬로그램라는 군장은 정말 무거워요. 고인호 씨가 이 전편에 삼 화에서도 격술에서 사실 체격이 큰 사람을 이기고 올라왔어요. 그 뜻은 고인호 씨의 체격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소리예요. 근데 저렇게 육십 킬로그램를 메고서 먼저 가던 팀을, 알파팀을 지금 거의 쫓았잖아요. 진짜 고인호 씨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제가 일 편에서 군장 삼십 킬로그램 메고 뛰었을 때부터 저 사람 범상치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로 대단한 사람이에요. 체력도 있고 깡도 있는 사람이에요. 아, 이 얼굴만 보면은 되게 착해 보이는데 이 더 솔저스에 나오는 모든 출연진 중에서 특전사들은 당연히 이유 없이 응원을 하고 있지만 그 외 부대 출신 중에서는 사실 고인호 씨를 되게 눈, 눈여겨보고 있거든요. 역시나 되게 멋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장 행군을 또 때도 없이 밥 먹듯이 했었어요. 저의 경험을 여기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추부연 씨가 지금 쥐가 살짝 올라오려고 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그날 한번 쥐가 왔었어요. 쥐가 왔는데 사실 저는 제가 막내였을 때나 제가 고참이 됐을 때나 일 등에 대한 욕심이 없었던 팀이었어요. 그냥 중간만 하자였는데 이상하게 선두권에 서게 됐거든요. 제가 막내 때도 그랬고 제가 고참 때도 그랬어요. 우리는 욕심 없어. 우리는 탑팀도 아니야. 우리는 그냥 중간만 하자. 못하지만 말자. 이런 마인드로 항상 출발을 하는데도 항상 선두권이었어요. 그날도 제가 쥐가 났던 그날도 전혀 욕심 없이 출발했는데 이상하게 선두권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픈데도 힘든데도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오르막길에서 쥐가 났어요. 저보다 한 이 년 정도 고참이었던 백구십삼 배 선배님이 연봉이 지금 쥐난답니다. 선임관님 좀 쉬었다 가시죠. 그랬는데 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닙니다. 제가 알아서 쥐 해결하고 갈 테니까 먼저 가십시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래? 알겠다 하고서 다 먼저 올라가셨거든요. 제가 진짜로 쥐가 오는데 진짜 두들기면서 진짜 이빨 깨물어 갖고 진짜 올라갔어요. 어, 쥐는요 극복이 <laughs> 가능합니다. 물에서 쥐가 나면 사실 힘들거든요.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육지에서 쥐가 나는 건 버틸 수 있습니다. 호흡을 깊게 내쉬고요. 그 쥐를 이겨내겠다는 정신력으로 버텨내면 쥐는 어느새 가게 돼 있어요. 결국 저희는 그때 내대에서 일 등으로 그 행군을 마칠 수가 있었거든요. 제가 그 사건에 대해서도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오늘은 그 얘기를 풀 스토리로 들려드리지 않을 겁니다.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 추부연 씨가 지금 쥐가 살 올라오려고 한다고 하는데 저거는 극복이 가능합니다. 저 팀이 후배님이 속해 있는 팀인데 아까 그 장애물 뛰어넘기 때부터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사실 팀원들끼리 살짝살짝 그 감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대화들을 하더라고요. 조달 후배님이 그때 사실 조금 이렇게 화가 났던 느낌이 있었는데 결국엔 그 화가 이 장면에서 표출이 되는 것 같아요. 조달 후배님은 요한 팀장의 전술을 못 믿는다기보다는 되게 많이 화가 난 거를 억지로 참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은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인데 팀의 어떤 조합이 좋지 않아서 처진다라고 지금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나는 할 수 있어. 근데 니네들이 참 못, 못 따라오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들이 지금 어, 들어서 팀장의 말을 지금 듣지 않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조달 후배님의 마음을 저도 이해를 해요. 내가 할 수 있는데 다른 팀원들로 인해서 성적이 나지 않을 때는 화가 많이 날 겁니다. 어쨌든 이 팀에서는 요한이 팀장이니까 팀장의 말을 들어야죠. 팀워크의 문제인데 저 팀이 계속 지금 이제 삐그덕거리기 시작할 것 같아요. 저거를 극복하려면 좋은 성적을 거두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지쳤는데 저 목봉을 들고 올라가라고? 저런 사람이 팀에 있으면 다른 사람들한테 정말 큰 이점이 됩니다. 도움이 확실히 되죠. 그런 도움이 되는 사람이 제 동기라는 게 더솔져스 프로그램에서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와, 고인호 일 등이라고? 진짜 저 사람 괴물이네요. 괴물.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야. 제대로 본 거야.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요. 개인적으로는 와, 정말 고인호 씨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거는 팀 미션이죠. 팀 미션은 결국에는 전력과 전술, 그 다음에 체력이 모든 게 다 갖춰졌던 알파팀이 결국 일 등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범석이가 이창준 선배님의 그 팀으로 들어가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이러한 이유였을 거예요. 서로가 잘 알고 체력이 좋고 서로가 잘 알기 때문에 팀워크가 잘 맞을 수 있는 것, 서로가 같이 군생활을 했던 멤버이기 때문에 아주 유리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일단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특전사잖아요. 결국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우리 선배님 명언을 하셨어요. 일 등은 해본 사람이 계속 한다고. 아, 저거는 사실입니다. 특전사에서도요, 항상 일 등하는 팀은 항상 일 등을 해요. 항상 꼴등하는 팀은 항상 꼴등을 해요. 신기하게도 그렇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승리의 디엔에이가 박혀있기 때문이에요. 일 등을 한번 하면 그걸 놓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일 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더 많은 고통을 수반하겠지만 그 고통을 즐기고 이겨내는 것까지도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등 팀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런 일 등 팀들이 결국에는 특전사 안에서의 특전사라고 불리는 탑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더솔져스에 나오시는 특전사가 두 개의 부대로 나눠져 있잖아요. 칠공칠과 특전사로. 하지만 내가 칠공칠이냐 특전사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항상 일 등을 해본 사람이 가장 큰 전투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그런 팀이 가장 강력한 팀이고요. 그게 바로 탑팀입니다. 이번 미션을 저는 눈으로 시청을 했지만 제가 군생활 했을 때 모습들이 많이 떠올랐어요. 사실 저는 막내 때 저희 팀이 되게 강했던 팀에 제가 들어왔어요. 하지만 그 강했던 고참들이 다 전역을 해 가던 시기였기 때문에 저희 팀은 점점점 무너졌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 팀에 그렇게 크게 보탬이 안 됐었다라고 저는 솔직하게 생각을 해요. 저도 사실 그렇게 되게 힘든 시절을 버티다가 제가 고참이 되어 가면서 저희 팀이 다시 전투력이 많이 회복이 됐어요. 제가 제 입으로 그렇게 말하는 건 좀 웃기지만 제가 고참 때, 제가 말년 때는 저희 팀이 어느 하나 떨어지는 게 없을 정도로 팀이 상당히 완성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일 등 해보는 저런 기분을 알아요. 실제로 저는 팀에 나가자는 제안까지 받았어요. 하지만 저는 장기 복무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아껴요. 제 본 특전사 스토리에서 말씀드리려고. 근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 드리자면 특전사 여단 안에는 지금은 특임대라고 불리나? 저 때는 정찰대라고 불렀거든요. 정찰대에서 저보고 오라 그랬었어요. 어, 그 뜻은 여단 대대에 있을 때 어느 정도 전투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거든요. 정찰대는 보통 대대에서 꽤 괜찮은 애들을 조용히 접근해서 부릅니다. 정찰대 올래? 그런 식으로 부릅니다. 근데 제가 정찰대를 안 갔죠. 왜 안 갔는지는 본편에서 말씀드릴게요. 어, 저도 그런 제안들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신기하게도 저는 결국에는 후반부에는 상당히 전투력이 좋은 <laughs> 요원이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런 기분을 알아요. 뭔가를 일 등을 해보면 그 성취감과 우열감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등은 브라보 팀이 들어왔어요. 브라보 팀은 사실은 제이 팀장의 어떤 그 리더십, 카리스마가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등을 하게 됐어요. 찰리 팀이 음, 어떻게 보면 개개인의 능력치는 더 좋았어요. 근데 개개인의 능력치가 좋아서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팀워크가 잘 맞지 않네요. 팀원과 팀장의 의견들이 잘 맞지 않아요. 그게 찰리 팀이 이 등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번 편은요, 감동이 있었던 편이었어요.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요. 모든 팀이 각각의 등수에 들어오게 된 원인이 확실했던 것 같아요. 결함이 없었던 알파팀 일 등으로 들어오게 되고, 팀장의 엄청난 역량에 의해서 팀원들이 따라오게 만들었던 브라보팀이 들어오게 됐고, 불협화음이 있었지만 사실 개개인의 능력은 매우 뛰어났던 찰리팀이 있었고, 사실 다른 팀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면이 있었지만 미국의 그린베레, 미군은 저렇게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가지고 있죠.
그게 미군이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자랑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밀팀장이 아니었으면 저 팀은 포기했을 수도 있거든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던 저런 모습들이 각각 팀들이 그 성적에 맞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의미가 있었던 사화였어요. 그동안 특수부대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 더솔져스는 공중파에서 방영을 한 거라 그런지 상당히 가슴을 울리는 부분들이 있네요. 오늘 참 명언이 많이 <laughs> 나오는 그런 편입니다. 뭔가 여운이 깊게 남는 편이에요. 아주 그냥 좋았습니다. 이렇게 사 화가 끝났네요. 빨리 오 화 보고서 리뷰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